모두의 지인.
여자친구 선물 추천 영상에 이어서 남자친구 선물 추천을 할 건데, 우선 여성분들, 남자친구던 썸남이던 남자에게 선물할 때는 본인 눈에 예쁜 거 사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사줬는데 안 쓰면 열받을 거잖아. 내가 해준 거 주구장창 내내 잘 쓰길 바래서 선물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필요도 없는데 내 눈에만 예쁜 거 말고 남친이 필요로 하는 거나 갖고 싶어 하는 거 사줘야 합니다. 진짜 센스 있어서 우와 이거 몰랐는데 진짜 대박 꿀템 이런 거 해줄 수 있으면 해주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도저도 아니고 잘 모르겠다 한다면 남친이 늘 쓰는 거 중에 소모품 해주세요. 그냥 귀여운 건 다 골동품이요. 남자 선물을 추천하기 전에 절대 피해야 할 거, 기프트콘. 주소 입력하는 배송상품 말고 스벅 쿠폰처럼 기간 내에 써야 하는 거 해주지 마세요. 남자들은 그거 금액만큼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뭐 가나슈 케이크 플러스 아메리카노 이런 거 본인들 먹지도 않는데 그냥 그 상품 그대로 바코드 찍어서 받아서 한 입 먹고 대충 그러고 옵니다. 쓰긴 써야 되니까. 아니면 쿠폰 받은 거 까먹고 있다가 기간 만료 알람이 오면 아 맞다 하고 누나나 여동생한테 넘기지. 당연히 기억에 1도 안 남겠죠. 치킨 쿠폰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같은 남자들끼리나 해주는 겁니다. 뭐 그냥 동료거나 받은 게 있어서 나도 줘야 하는 상황에서나 먹는 거 해주세요. 그리고 천지 쓸모없는 거 1위 홀케이크 쿠폰. 그거 싸지도 않아. 뭐 어떡하라는 거야. 그럼 그냥 그건 누나한테 상납이죠. 근데 받는 누나도 별로 안 좋아한다. 남자친구에게 혹은 썸남에게 선물을 할 거면 우리의 목표는 뭐다? 기억에 남겨야 한다. 반드시. 그러니까 이미 많이 받아봤을 것 같은 거 혹은 먹고 치우는 건 해주지 말자. 남자는 여자의 센스에 설레하죠. 여자들은 남자가 이 선물 살 때 이렇게 이렇게 나를 생각하면서 이걸 골랐겠지? 이 생각을 하지만 남자들은 일단 실용성. 대박! 내가 이걸 어떻게 필요로 하는 줄 알고 고마워. 진짜 센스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 혹시 선물할 남자가 에어팟이 없어요? 그럼 그냥 에어팟, 다른 목록 볼 필요 없어. 알겠죠? 그럼 이제 진짜 남자친구 선물 추천. 남자 선물 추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평소 그 남자의 성향을 잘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헬창이다. 그럼 그냥 헬창 카페 들어가서 어떤 게 좋은지 다 뒤져서 찾아내세요. 본인들 파운데이션 뭐가 좋은지 검색하는 것만큼 최소 5시간 이상에서 하루 정도 투자합니다. 다 뒤져서 찾아.
종류별 보충제 외에 손목 밴드나 허리 벨트, 간지나는 거 찾아보면 생각보다 아이템이 많아요. 선물 금액대 범위 내에서 여러 제품들을 기프트 박스처럼 해주는 거죠. 기본 쉐이크나 그런 건 헬창들은 자기들이 먹는 게 또 정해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물 받을 남자에게 관심을 좀 가지고 목록을 한번 만들어 봐요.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레고나 프라모델을 좋아하는 남자다. 그럼 역시 관련 카페에 가입해서 뒤져야지. 남자들이 환장하는 아이템, 최신템, 레어템 하루만 검색하면 분명히 나와요. 그거 직구해서 준다. 세 번째, 게임 매니아. 매니아까지는 아니더라도 게임을 좀 좋아한다. 아무따 플스5. 구할 수 있다면 이게 최고지. 플스4가 있어도 좋아할 겁니다. 다 있다고 하면 닌텐도 스위치. 그리고 선물 사준 첫날 딱 한 번만 함께 해줄 것. 즐겁게. 그 다음부터는 자유시간을 줘야 합니다. 얼마나 좋아. 딴 데 안 가. 집에서 그것만 할 거야. 네 번째, 아이폰 유저 혹은 앱등이. 앱등이 정도 된다면 이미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냥 아이폰 유저인데 혹시 없다면 애플워치 해주면 너무 좋아하겠죠. 이미 있어요. 그렇다면 가죽 밴드 사주세요. 그것도 생각보다 비싸요. 이렇게 성향이 확실한 남자라면 선물해주기 사실 너무 쉽습니다. 좋아하는 거 해주시면 돼요. 성향이 확실한 그런 남자 말고 그 외에 선물을 해야 한다면 이제 금액대로 골라봐야겠죠? 다섯 번째, 샤오미 미지야 초슬림 휴대용 면도기. 요거 되게 작죠? 이렇게 돼 있어요. 아무튼 제가 남자들 레이저 제모를 필수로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었는데 레이저 제모를 한다고 해도 바로 없어지는 거 아니죠. 남자들에겐 꼭 필요한 게 면도기인데 브라운 전기 면도기 해주면 좋지. 근데 그건 이미 있을 수도 있고 또 너무 비싸고 그리고 그건 가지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남자들 아침에 면도를 하고 나와도 저녁 되면 수염이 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건 작고 너무 예뻐. 진짜 휴대용 간편. C타입 충전이라서 차에서도 충전해서 사용 가능해요. 이런 게 센스템이죠. 추천. 여섯 번째, 고대빗. 6만원대부터 20만원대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는데 남자친구가 옆머리가 좀 많이 뜨고 수시로 머리를 눌러준다거나 머리에 뭘 좀 바르고 다니는 스타일이다 한다면 이거 좋아요. 검색하면 싼 것도 많이 나오는데 선물할 거니까 괜찮은 거 사주세요. 너무 싼 거 말고. 많이 받았잖아. 돈 좀 쓰세요. 알겠죠? 일곱 번째, 팬티. 이건 그냥 제품 정해줄게요. 모그라미 스키니즘 드로즈 분모자 팬티. 이거랑 마르시오 디에고 스마트 분리형 쿨링 드로즈. 최소 7장 일주일치. 스키니즘 4장, 분리형 3장 이렇게 해주면 한 7만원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강력 추천.
여덟 번째, 백화점 화장품 또는 남자 관리 키트. 남자들은 백화점에 혼자 잘 못 가요. 혼자 여자들 많은 곳, 그런데 가는 걸 보통은 낯설어 하죠. 그리고 이것저것 안 따지고 그냥 쓰잖아요. 저는 옴므 제품을 추천하진 않기 때문에 가을, 겨울 선물이면 그냥 본인이 쓰는 백화점에서 산 수분크림 좀 좋은 거, 봄, 여름엔 선크림. 저는 봄, 여름 내내 키엘 쿨링 선크림 그거 친구들 생일에 선물했었어요. 근데 남친이라면 금액적 여유를 좀 더 둔다고 하고 관리 키트 만들어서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비레디 발색 립밤이랑 마르시오 디에고 CC크림, 그리고 뿌리는 데오드란트, 뭐 이 정도? 아이브로우 같은 거 있으면 좋고 그거 없어도 돼요. 이런 거 다 담아서 주는 거지. 그럼 센스 만점이죠. 이거 다 해도 10만 원 안팎이에요. 아홉 번째, 향수 또는 바디워시. 저 남자 향수 고급편 영상을 찍을 건데 남자 향수 선물은 그냥 정해줄게요. 너무 싼 거나 괜히 이상한 거 사지 마시고 좀 좋은 거 해주겠다 하시면 바이레도 셀렉션 노마드 추천합니다. 발다프리크 블랑쉬 집시워터, 이렇게 세 가지 향이 12ml씩 3개가 들어있어요. 14만원대. 개인적으로 집시워터 향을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전반적으로 이게 남자들 뿌리기에 제일 좋아요. 근데 남자친구가 향수를 1도 안 쓴다 혹은 싫어한다, 그렇다면 몰튼 브라운이나 조말론 바디워시 해주세요. 몰튼 브라운이 향은 진짜 1등인데 이게 국내 매장이 없어졌어. 이미 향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신 분들은 이거 여러 개 좀 세트로 해가지고 선물해 주시고, 그게 아니면 그냥 조말론 해줍시다. 봄, 여름 선물로는 라임 바질 만다린, 가을, 겨울 선물은 우드세이지. 바디크림이랑 세트로 하면 한 14, 5만원대 나오나? 그 정도 될 거예요. 10번. 이거 너무 좋은데 게으른 남자친구라면 과연 잘 써줄지는. 근데 남자친구가 양치 잘한다 혹은 교정했다, 그렇다면 워터픽 추천합니다. 필립스 소닉케어 에어플로스 울트라 블랙 에디션 <laughs> 구강 세정기. 제품명을 알려준 이유는 제가 쓰는 거라서요. 예쁘거든요. 써보면 진짜 이것도 신세계인데 교정한 남자라면 무조건 추천하고요. 교정을 하지 않았더라도 뭐 담배를 피거나 입냄새가 조금 나거나 하면 무조건 쓰게 하세요. 최고입니다. 그냥 사주세요. 11번째, 맨투맨 또는 가디건 베이직 아이템. 솔타시, 띠어리, 아크네 스튜디오, 솔리드 옴므, 타임 옴므, 시스템 옴므. 알죠? 여기서 남친 스타일에 맞는 걸로 사주시면 돼요. 저 이제 아미는 별로 추천 안 하려고요. 와, 너무 많이 입어. 별로 안 입으니까 해주는 거였는데 이제 다 입으니까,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안 어울리는 분들이 입으니까 너무 별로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톰브 가디건 해줄 거면 그냥 버버리에서 맨투맨 사주세요.
그리고 캐주얼보다 양복을 입는 남자다. 그렇다면 샤넬이나 에르메스 넥타이 추천합니다. 여기까지가 모두의 지인이 추천하는 남자 선물 추천이었습니다. 저는 카드 지갑, 지갑, 키링, 벨트, 백팩 다 뺐어요. 뭐 이거 해주면 좋은데 이건 사람마다 취향이 너무 다르고 가격대별로 너무 천차만별이기도 하고, 벨트는 요즘 제가 하는 사람을 거의 못 보기도 했고, 지갑이랑 카드 지갑, 키링 이런 건 이미 본인 마음에 드는 거 갖고 있으면 또 해줘도 사실 안 바꾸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럼 선물해주고 너무 짜증나잖아. 남자친구 선물은 사실 전자제품이 제일 좋아요. 기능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선물해줄 때 짧은 카드랑 꽃다발 같이 해서 주세요. 내내 너희만 받지 말고 한번 해줘봐요. 제가 10년도 더 전에 그 당시 남자친구한테 길에서 꽃다발을 한번 사준 적이 있는데 그날 실컷 사진 찍고 엄청 좋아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리의 목표는 뭐다? 기억에 남겨야 한다. 반드시. 좋은 선물 해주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주세요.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여자분, 남자친구는 진짜 좋겠다.
설레는 마음 행복한 everyday, 널 만난 뒤로 세상이 달콤해. 우리의 시작 지금 여기에서. 모두의 지인.